괜찮아, 잘 될 거야.
Nope.
모두 부자 되세요.
응, 빚부자.
이런 말들은 좋은 말이기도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독이 되기도 합니다. 지금부터 아주 간단한 실험을 할 건데 영상이 끝나면 당신은 상대의 말 속에 담긴 진심과 거짓을 간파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믿어줘. 화면에 나오는 단어의 색깔을 말하면 되는데요. 단어 자체는 무시하세요. 예를 들어 이런 단어가 나오면 타조가 아닌 파랑이라고 말하면 됩니다. 그럼 이건 어떨까요? 빨강이라고 말하면 되겠죠. 자, 그럼
J-Park.
어떠셨나요? 테스트 중간에 멈칫하는 순간이 있진 않았나요? 이건 뇌 속에서 단어의 의미와 색이 충돌됐기 때문입니다. 이걸 스트룹 효과라고 부르는데 사실 이 실험의 다양한 버전들이 존재합니다. 그런데 이런 현상이 일상적인 대화에서도 종종 발견되는 것 같습니다. 말, 단어 자체의 의미는 그 안에 담긴 감정, 말투, 표정에 따라 180도 바뀔 수 있거든요. 여러분, 요즘 대화할 때 이 말의 색을 느끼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지는 않으세요? 최근에 사람들을 보면 말보다는 텍스트 소통을 좀 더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요. 직접 친구를 만나도 스마트폰 본다고 대화의 색을 입혀주는 상대의 얼굴 표정을 종종 놓치기도 합니다. 그 결과로 어쩌면 찐친의 거칠고 투박한 말을 공감 없는 말로 오해할 수도, 아니면 그 반대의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죠. 말 대화는 단순한 문장이 아닌 복합적인 감각 경험입니다. 유튜브, 인스타를 통한 댓글 메신저 소통은 시뮬레이션일 뿐입니다. 전화를 하든 직접 만나든 오늘 당신이 누군가와 대화를 하게 된다면 상대의 말 속에 담긴 색깔을 한번 음미해보는 건 어떨까요? 쉽진 않겠지만 말이죠.
마지막 원칙.
나가.
이거 재밌다. 이거 재밌네. 이거 재밌네.